안녕하세요. 꿈꾸는 마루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예쁘게 편지를 쓰고 편지지를 한번 예쁘게 접어볼게요. 이렇게 가로로 두시고 반을 접어주세요. 그대로 펼쳐주세요. 하나는 아래로, 하나는 위로 이렇게 접을 거예요. 이 선에 맞추어서 세모 모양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 여기 아래쪽 모서리는 이쪽으로 맞춰서 이렇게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여기 양쪽도 반씩 접어줄 거예요. 그래서 위에 선에 맞추어서 반만 접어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. 되셨나요? 여기 모서리가 여기 아래로 갈 거예요. 잘 잡으시고 여기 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끝까지 반을 접어서 내려주세요. 그러면 여기 끝부분을 여기 안으로 넣어주시고요. 방향을 그대로 돌리셔서 여기 끝 모서리를 여기 아래로 가도록 접을게요. 반 그대로 내려오시면 돼요. 접어서 여기도 안으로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 예쁜 편지지가 접어졌죠? 누구에게 적어주시면 되겠죠? 여기다가 사랑하는 우리 가족. 완성입니다.